자, 59장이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치인사천,
치인사천,
막약색,
막약색,
부유색,
부유색,
시이조복,
시이조복, 조복,
조복, 위지중적덕,
위지중적덕,
중적덕,
중적덕,
즉 무불극,
즉 무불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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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막지기극,
즉 막지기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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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유국,
가이유국,
유국지모,
유국지모,
가이장구,
가이장구,
시위,
시위,
심근고저,
심근고저,
장생구시지도.
장생구시지도.
우리 바로 앞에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연결이 되는 겁니다. 첫 줄에 사람을 다스리고 하늘을 섬기는 것. 이게 옛날로 따지면 정치의 전부예요. 그죠? 정치라는 게 뭐예요? 백성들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농경사에서 특히나 중요한 하늘 운행을 잘 살펴서 하늘을 잘 섬기는 것, 하늘 일을 하는 것, 그 기후에 맞춰서 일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정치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 문장을 읽으면서 혹시 그런 느낌을 받으셨는가 모르겠네요. 제 얘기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원숭이 똥구멍은 빨개, 빨간 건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는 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응? 그걸 부르는 명칭이 있던데, 꼬리 따기 동요? 아니, 하여튼 끝말잇기 뭐 동요? 이런 동요. 자, 우리나라도 물론 당연히 있고, 중국도 있고, 뭐 영어권은 모르겠습니다. 중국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것들은 기본적으로 동요입니다. 애기들 이야기입니다. 애기들 이야기. 근데 이 문장을 보면 좀 유심히 보시면 이거 끝말잇기 하고 있는데? 동요인데? 라고 느낄 거예요. 왜? 자, 보세요. 색, 해놓고 부유는 일종의 바로 생각 띄워놓고 나오면 색, 색, 조복 끝나고 다시 조복으로 시작하고 중적덕 끝나고 자, 원숭이 똥구멍 빨개, 빨간 것은 사과, 사과는 맛있어, 맛있는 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긴 것은 어쩌고저쩌고 딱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노자의 뭐랄까, 노자를 뭐 종교로 볼 수도 있고 철학으로 볼 수도 있고 있을 터인데, 철학책 치고는 굉장히 좋게 말하면 친근하고요. 어떻게 보면 가볍게 써졌어요. 그런데 노자는 그 글쓰기 형태에 있어서 고답적인 어떤 글쓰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대중들이 어린아이가 하는 그 말투를 그대로 따와서 그 자기의 철학을 전개합니다. 그 안에는 어린이, 그러니까 도에 충실한 사람, 함덕지 후 덕을 간직한 것이 두터운 사람은 뭐에 비교된다고 그랬어요? 기억나요? 영감님에게 아니었죠. 적자였습니다. 갓난 아이에 비교된다고 그랬었죠. 아이, 아이, 아이. 이제 그것과 다 연결이 됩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끝말잇기 동화식으로 되어 있어서 색이 최고다. 그러니까 색하면 뭐뭐하게 되고 그거 하게 되면 또 뭐뭐하게 되고 전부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다. 이걸 이제 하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막약이라는 것은 하나의 단어처럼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막약 해도 좋고 막여라고 해도 좋고요. 그래서 직역하면 뭐뭐과 같은 것은 없다예요. 뭐뭐과 같은 것은 없다. 그래서 의역하면 뒤에 것이 최고다라는 뜻으로 써요. 그러면 막약색 하면 뭐냐면 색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이렇게 먼저 하시면 돼요. 그러면 색이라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쓰는 단어 중에서 색이 들어간 단어는 우리가 인색하다 할 때 색자예요. 그러면 색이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래서 색이 인색하다, 즉 줄이다, 덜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색의 가장 기본 뜻은 뭐냐, 원래? 뭔지 모르지만 어떤 창고같이 보이지 않는가요? 원래 곡식 알을 곡물, 쌀이나 뭐 보리나 이것을 갖다가 저장한 창고를 색이라고 그래요. 그럼 우리가 창고에 저장할 때 어떻게 저장한가요? 벼를 통째로 배다 넣은가요? 아니죠. 다 잘라내고 잘라내고 뿌리 띄고 못 띄고 못 띄고 알곡만 딱 뽑아서 갖다 놓죠. 그래서 원래는 창고란 뜻에서도 출발해서 이렇게 정수만을, 그러니까 군더더기를 덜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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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뜻에서 나중에는 인색하다, 줄이다 이런 말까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는 줄이다라고 번역해 둘게요. 그럼 줄이다는 무엇과 또 연결시키면 되냐면 자주 나오는 말이 있었죠. 위학, 학문을 위해서는 날마다 보태는 거라고 그랬어요. 도를 하는 것은 어쩐다고 그랬어요? 날마다 줄이는 거라고 그랬죠. 일손 기억나요? 위도 일손이었습니다. 정말 도를 깨우치기 위해서는 멀리 나가라고 그랬어요? 부지런히 듣고 막 사람들 어울리라고 했어요? 아니었죠. 줄이고 줄이고, 외출도 줄이고 잡년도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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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합쳐서 이 세 개예요. 그러니까 앞에 연결되면 정치를 꼬장꼬장 이렇게 따지고 들어가야 해요? 아니면 법령 줄이고 줄이고 줄여야 해요? 법령도 줄이고 줄여야 해요. 나는 도로 교통 표지를 딱 이렇게만 줄였으면 좋겠어요. 앞차와 거리 안전하고 빨리 갑시다 만 지켜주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 자, 여기까지요. 자, 사람을 다스리고 하늘을 섬기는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뭐냐? 줄이는 겁니다. 특히 뭘 줄이냐? 통치자의 개인 판단, 개인 가치관, 개인 욕망, 개인 욕심, 사욕을 줄이는 거예요. 네, 부는 바로사, 유는 오직입니다. 강조적으로 끕니다. 대저 오직 줄임만이, 예, 줄이는 것, 대저 단지 줄이기 때문에 시이로, 이로써 이걸 가지고서, 이러한 행동을 가지고서 조복, 조는 빨리고 복은 복종하다예요. 뭐에 복종하는 걸까요? 자, 아까 위도 일손 그랬어요. 줄이고 줄이고 줄이면 자연적으로 도에 복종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일찌감치. 도에 복종하는 것, 그것을 중적덕이라고 한다. 자, 중은 우리가 이중, 삼중, 중첩할 때 중이에요. 적은 쌓다. 중접하면 거듭거듭 쌓다. 무엇을? 덕을 쌓는 것이다. 자, 도에 복종하고 도를 따라하면 자기도 모두에 도에부터 얻은 게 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덕행이 거듭거듭 쌓이게 돼요. 그럼 내가 도를 대신해서 도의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덕이에요. 그러면 그 덕을 거듭거듭 쌓게 되면 이제는 도덕의 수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무불극, 극, 우리가 극복하다, 이기다, 이겨내다, 해내다 이런 말입니다. 해내지 못할 게 없게 된다. 해내지 못한 게 없게 되면 막지기극, 그 끝을 알지 못한 경지에 가게 된다. 그 끝을 막지 알지 못하면, 아는 자가 없을 정도가 되어지면 가이 유국, 써이 그걸 가지고서 유국, 나라를 보유하게 된다. 자, 나라를 보유하는 게 결국 정치하는 것이고요. 정치하는 게 뭐냐면 치인사천하는 것이고요. 치인사천하게 된다. 그래서 유국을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따서 유국지 뭐요? 나라를 보유하는 것의 어머니요. 지가면요. 자, 나라를 보유할 수 있는 모태, 그거 뭐겠어요? 나라를 보유하고 나라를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그 힘이라 할까요? 그것은 결국 또 도예요. 그것이 바로 유국지 모인이 가이, 그걸 가지고서 장구할 수 있다. 장구는 이 노자 안에서는 우리가 천장지구의 준말이 됐어요. 하늘과 땅처럼 장구하게 된다. 됐죠? 자, 이게 결국 그러니까 줄이면 도를 도에 복종하게 되고, 즉 인위를 줄이면, 자신의 개인적인 걸 줄이면 어떤 우주의 섭리인 도에 복종하게 되고, 도에 복종하게 되면, 자, 하루라도 한 살 더 젊었을 때 복종하게 되면 그럴수록 자기 생애에 덕을 더 많이 쌓게 되고요. 덕을 많이 쌓게 되면 해내지 못한 게 없게 되고, 해내지 못한 바가 없게 되면 그 끝을 알 수 없는 길까지 무한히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끝을 알 수 없게 되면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가져요. 그러니까 나라를 가질 수 있는 모체요. 그것으로서 그 나라의 정치는 치인사천하는 행위는 장구하리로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가정을 이끌어 나가는 것도 마찬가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컬어, 자, 마지막에 도입니다. 어떠어떠한 도라고 한다 했는데, 지금 도란 말은 유가 도가 뭐 모든 제자백가가 다 쓰는 용어예요. 근데 그런 도가 아니고 내가 말하는 도로서 첫째, 심근고저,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 뭐냐입니다. 뿌리를 깊게 하고 밑둥, 나무의 아랫부분이요. 밑둥을 튼튼하게 하는, 즉 기반을 튼튼하게 하는 도, 이렇게 꾸며집니다. 도를 꾸며주는 말이 두 개예요. 두 번째, 장생구시. 자, 장생구시가, 자, 장생 오래 살다, 구시 오래 오래 보다. 참 잘 안 하다 할 거예요. 저도 번역을 제대로 못했는데 오늘 제 강의 중에서 보면서 아, 그 뜻이라고 내가 느꼈어요. 뭐였냐면요. 장생은 치인을 받습니다. 치인. 그러면 장생을 제가 번역 잘못했어요. 임금이 오래 사는 게 아니라요. 장생, 백성들을 오랫동안 살게 하고, 오래 살리고.
그러면 구시는 뭐냐? 시는 사천과 연결이 돼요. 특히 시라는 글자는 오리지널 시는 어떻게 썼냐면요. 여러분들 이 시자와 이 시자 구분하실 수 있어요? 구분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원래의 모습은 제단이에요. 제단을 본통 글자입니다. 이 시자는. 여기 우리는 고인돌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에 이렇게 돌 3개 붙이고 제단 만들어 놓은 이런 형태죠. 이 시자가. 그래서 거기서 또 나와서 그러면 저 사천하고 연결이 된다는 걸 그냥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단에다가 제사를 지내면 위에 조상님이 계시던 하늘이 계시던 신이 계시던 뭐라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그게 시예요. 그러니까 보여주는 겁니다. 지시하는 겁니다. 반면에 이건 뭐냐? 이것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각골 문자에서는 아예 이 글자를 어떻게 써놨냐면 이렇게 써놨어요. 아, 눈목자로. 이게 내려주시는 명령을 내 눈으로 보는 것. 자, 내 눈으로 보는 것이 뭡니까? 결국 사천하는 거죠. 하늘을 섬기는 거죠. 하늘의 우주의 질서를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생구시의 장과 구는 둘 다 뜻이 같아요. 오랫동안 길게 영원히 이런 뜻이고, 생은 살리고 사람을 살리고, 즉 치인하고. 자, 정치에 백성을 다스리는 목적은 뭐예요? 백성들이 잘 살도록 하는 거예요. 오래도록 살게 하고 또 오래동안 하늘의 운행을 보고 따르고 할 수 있는 도이다. 그러면 이 안에 키워드 한 글자만 찾으면 뭐예요? 한 글자. 이 59장의 가장 중요한 한 글자. 색입니다. 자, 오늘부터 돈 팡팡 쓰지 마세요. 인색하게 구세요. 인색하게 굴어야 합니다. 뭐에 대해서 인색하게 해요? 사적인 욕망, 욕심, 잡념 이런 것들, 이중인 것들, 내가 뭐 영어를 좀 쓰자면 에고 같은 것을 줄이고 줄이는 거예요. 그래야만 결국 도로 가고, 도로 가면은 덕을 쌓는 행위고, 덕을 쌓다 보면 못 해낼 일이 없고, 그러다 보면 자연적으로 치인, 사천이 다 잘 되므로 이게 바로 나라를 진정으로 보유하게 되고, 예, 그 도로서 장구하게 된다. 이를 일컬어서 시식가능한 임시방편의 도가 아니라 제가 첫 강의 시작할 때 말한 상도, 언제나 통용될 수 있는 도, 그런 도라는 이야기입니다. 뿌리를 깊게 하고 밑동을 튼튼하게 하며 오랫동안 살리고 또 오랫동안 하늘을 보고, 결국 하늘을 보고 산다는 이야기예요. 하늘을 보고 사는 도가 된다. 치인하고 사천할 수 있는 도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 세 개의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줄이고 줄이는 것 앞에 장하고 연결시키면 각종 정치 그 꼬장꼬장한 것들을 줄이고 줄이는 것과도 연결되고요. 집안에 가서 가훈 정말 길게 쓸 게 아니라 딱 한 줄 사랑해라 한다든지 그렇게 줄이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따라라. 따라라 하면은 지들 알아서 따르겠죠? 나를 따라하는 거지 못 따라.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치인사천,
치인사천,
막약색,
막약색,
부유색, 시이조복,
부유색, 시이조복,
조복위지 중적덕.
조복위지 중적덕.
연결해서 읽을게요. 중적덕 즉 무불극,
중적덕 즉 무불극,
무불극 즉 막지기극,
무불극 즉 막지기극,
막지기극 가이유국,
막지기극 가이유국,
유국지모,
유국지모,
가이장구,
가이장구,
시위,
시위,
심근고저,
심근고저,
장생구시지도.
장생구시지도.